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그 오늘 영상 같은 경우에는 날씨가 쌀쌀해지면은 차량들이 그 변화를 일으켜요. 날씨에 가장 취약한 이제 자동차 부분이 음, 배터리 부분일 수가 있거든요. 배터리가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지면은 방전, 방전이 굉장히 이제 손쉽게 이루어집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제 그 초간단 점프 뛰는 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사실 점프 뛰는 법 같은 경우는 뭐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어요. 어, 왜냐하면은 그 점프 같은 경우에는 보험사에서도 긴급 출동으로 어느 정도 다 지원을 해주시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내 차가 방전이 됐다라고 하면은 대부분 이제 보험사에다가 먼저 연락을 하시기 나름인데, 점프를 굳이 뛰어야 되나 라고 생각하실 때 또 한 가지 생각해 보시면은 그런 부분이 있어요. 정말 이게 정말 필요할 때는 아침에 출근 시간에, 출근 시간 같은 경우는 이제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지다 보니까 어, 방전되는 차가 갑자기 많을 거잖아요. 근데 나는 빨리 출근을 해야 되는데 어, 방전되는 차가 많다 보면은 그만큼 긴급 출동 요청이 많아져요. 그러면은 출근 시간에 일 분 일 초가 급하신 분들인데 뭐 긴급 출동 기다리는 것만 뭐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저도 많이 불러봤는데 어, 정말 빨리 오면은 한 십 분 걸립니다. 그러면은 음, 아무래도 지각을 하시겠죠. 그러다 보니까 점프를 자가로 어, 뛰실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 점프 뛰실 거면은 첫 번째로 여기 보이시는 이 점프선이 이렇게 준비는 돼 있으셔야 돼요. 점프선 같은 경우에는 뭐 차량 용품 파는데 가보시면은 이제 구매가 가능하신데, 어, 용품 파는데 굳이 가기 귀찮다 라고 하시면은 인터넷에서도 점프선은 다 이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가격 같은 경우에는 만원대부터 해갖고 육만원대까지 있는데, 어, 비싸다고 해가지고 뭐 그 점프선이 굉장히 좋다 이런 건 아닙니다. 비싼 이유는 다른 점프선보다 길이가 조금 길어져요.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굳이 육만원짜리 사실 필요까지는 없고요. 그냥 만원짜리 하나 사셔가지고 차량에다가 트렁크에다가 이렇게 비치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제가 차량 한 대를 준비를 했는데, 이 차량은 뭐 제가 타지는 않지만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지금 엔에프 소나타인데 차량 운행을 하도 안 하다 보니까 차량이 지금 방전이 된 상태예요. 이 차량으로 제가 어, 점프 뛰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그 방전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그냥 일반 방전, 그리고 두 번째는 완전 방전이라고 나누는데, 일반 방전이랑 완전 방전은 어떻게 나눌 수가 있냐면은 차에 자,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반 방전이 난 차량인데 그 부분은 어떻게 이제 아실 수가 있냐면은 차량에 이제 탑승하셔가지고 이렇게 실내등을 누르셨을 때 실내등까지는 들어온다 라고 하면은 일반 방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차량에 탑승을 했는데 실내등조차 안 들어온다 라고 하면은 완전 방전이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어, 일반 방전이랑 완전 방전의 차이는 뭐가 있냐면은 일반 방전 같은 경우에는 차량 대 차량으로 점프를 떼가지고 시동을, 강제 시동을 이제 가능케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완전 방전 같은 경우에는 점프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 경우는 그냥 배터리를 교환을 빨리 하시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이세요. 자, 지금 가정하에 제가 출근길에 운 좋게 옆집 아저씨를 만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옆집 아저씨 차를 이렇게 세워놓고, 아저씨, 아저씨, 저 점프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예. 네. 했을 때 원래는 이거 제가 해야 되는데 제가 전기 만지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laughs> 하다 보니까 이분은 전기 만지는 걸 꽤 좋아하시거든요. 어, 나는 잘 못하겠다. 옆집 아저씨한테 이렇게 부탁을 하시면 이렇게 해주실 거예요. 자, 점프 뛰실 때, 자, 처음에 보시면은 이 빨간 선이랑 검정색 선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빨간 선이 항상 플러스 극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방전난 차량에 먼저 플러스 극 빨간색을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자, 아저씨가 이제 연결을 해주실 거예요. 이렇게. 어, 착하시니까. 자, 빨간색을 먼저 연결을 하셨죠. 그리고 이 검정색 마이너스 선을 여기 지금 시동이 걸리는 차량, 그러니까 배터리가 충전이 돼 있는 차량에다가 연결을 먼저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빨간색을, 음, 빨간색을 또 시동이 걸려있는 차량에다 연결을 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선, 검정색 선을 방전된 차량에다 연결을 하시면 돼요. 어, 이래서 싫어해요, 저는. <laughs> 음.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은, 어, 지금 연결을 해놨고요. 자, 지금 여기에서 이제 시동을 걸어보면, 음, 걸렸습니다. 이렇게. 자, 근데 여기에서 하나 또 이제 실수하시는 부분이 있는 게 뭐가 있냐면은, 자, 시동이 걸렸으니까 저기 그 옆집 아저씨가 이제 이거 선을 빼실 거예요. 네, 선 좀 빼주세요. 그 아저씨가 시동이 걸렸으니까 이렇게 그 선을 제거하고 아저씨 이제 출근하시겠죠? 근데 여기서 제일 크게 실수하시는 게, 내 차가 시동이 걸렸으니까 시동을 끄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근데 여기에서 이걸 다시 걸려 그러면은 이렇게 안 걸려요. 예. 차량 방전이 나고 시동이 한번 걸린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시동을 켜두신 채로 유지를 해주시면 돼요. 그대로 유지를 해주시고선 차량을 바로 그 끄지 마시고요. 그대로 출근하셔가지고 회사 가셔갖고 시동을 꺼주셔야 돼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달리면서 이제 배터리를 충전하는 방식은 맞아요. 근데 뭐 방전 났던 차가 바로 이제 시동이 걸렸다 그래갖고 끄면은 재충전이 되지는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시동을 꺼질 거고, 이 상태로 그대로 운행을 하시면서 이십 분, 삼십 분, 사십 분 운행을 하시고 그 다음에 시동을 끄시면은 다음에 거실 때 충전이 돼 있기 때문에 차량 시동이 걸릴 거예요. 자, 그리고 잘못된 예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배터리 충전이 돼 있는 차량에다가 먼저 두 개를 연결해 놓으신 다음에 이렇게 두 개를 잡고서 저렇게 치게 되면은 스파크가 일어나거든요. 저게 지금 전류가 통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거를 저 고무 부분을 안 잡으시고 저 앞에 있는 쇠 부분을 잡게 되시면은 감전되세요. 그러니까 저기 충전을 돼 있는 차량에다가 먼저 두 개를 다 연결하시면은 이제 저기 아저씨처럼 저런 꼴이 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런 거 하지 마세요. 자, 지금 오늘 보셨던 영상 같은 경우에는 차량 방전이 났을 때 자가로 이제 점프 태워가지고 시동 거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 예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어 이제 기온이 영하로 내려가게 되다 보면은, 물론 지금 영하는 아니지만 이제 조금 있으면 영하로 내려갈 건데, 날씨가 추워지고 기온이 영하로 내려가게 되다 보면은 배터리 수명은 점점 줄어들어요. 근데 여기에서 차량에서 사실 어 이렇게 주행을 하지 않는 차량이 가장 배터리를 많이 잡아먹는 부분은 블랙박스예요. 블랙박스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이 이제 뭐 매일 운행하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상관이 없는데, 오래 세워놓으실 경우 같은 경우에는 블랙박스 선을 뽑아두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어 나는 블랙박스 선을 뽑기가 싫다. 왜냐면은 블랙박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차량이 없을 때 어 내가 뭐 이제 내 차량 피해를 막기 위해서 다는 건데 이거를 빼면 의미가 없지 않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또 계실 건데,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여름철도 마찬가지지만 블랙박스용 보조 배터리가 있어요. 보조 배터리가 근데 신기하게 되게 비싸요. 어, 여기 앞에 들어가는 배터리보다 보조 배터리가 비쌉니다. 어, 다는 거를 추천을 드리는데, 어, 보조 배터리를 장착을 하게 되시면은 차량이 그 방전나는 경우는 없으실 거예요. 근데 비용 지출이 이제 있다 보니까 그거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요. 자, 오늘 영상에 총 정리를 해드릴게요. 차량이 방전이 났을 때 완전 방전과 일반 방전이 있으세요. 완전 방전, 그러니까 차량에서 실내등이 들어오지 않는다 라고 하면은 빨리 배터리 교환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자, 두 번째 그냥 일반 방전 같은 경우가, 자, 지금 내가 출근을 해야 되는데 어, 보험사를 불렀을 때 너무 안 올 것 같아 라고 이제 그 판단이 드시면은 차량에 점프선을 하나씩 이제 구비를 해 두시고, 만약에 집에 차량이 두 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차 한 대 갖고선 점프를 뛰시면 되고요. 만약에 난 차가 한 대밖에 없다 라고 하시면은 뭐 옆집이든지 밑에 집이든지 윗집이든지 아시는 분들한테 어, 출근해야 되니까 점프 한 번만 뛰어주세요 라고 빨리 부탁을 하세요. 그러시면은 점프 뛰시는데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일 분도 채 안 걸립니다. 안 해주게 되면은 옆집이랑 사이 안 좋으신 분이고요. 그리고 지금 뭐 점프를 뛰실 때 방금 전에 이제 보여드렸지만 항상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을 어, 차량 그 배터리가 있는 차량에다가 먼저 연결하시면 안 돼요. 그 감전되실 수도 있으시다 보니까 플러스극은 항상 방전이 된 차량에다가 먼저 연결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마이너스극은 여기 충전이 돼 있는 차량에다가 연결을 해주시고, 자, 지그재그로 이제 연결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해주시고, 자, 예방 방법 같은 경우에는 블랙박스 거의 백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이상 블랙박스 때문에 방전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하다 보니까 블랙박스를 빼두시든가 아니면 보조 배터리를 장착을 해주세요. 거기까지 하시면은 블랙박스 때문에 이제 그 방전되는 경우는 거의 없으실 거예요. 아, 오늘 금일 영상 같은 경우에는 차량이 방전이 났는데 빨리 자가로 점프를 뛰어가지고 이제 출근하시거나 아니면 어디를 이동을 하실 때 위해서 필요한 영상이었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는 싼마이카 조부장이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